양사 모두 다 비용 부담을 어떻게 해소할지가 지금 가장 큰 좀 난제인 것 같습니다. 이 공포감이 미국 시장을 완전히 지배를 했다. 나스닥 안에서도 저는 옥석 가리기를 정말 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장의 그 참가자들의 이제 잣대가 굉장히 가혹해요.
오늘 모신 분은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승환 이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지난주 나스닥이 상당히 많이 폭락했죠. 일단 그 가운데 가장 중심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게 파월의 빅스텝 발언.
네네. 네.
파월이 인정했다. 근데 그걸 떠나서 더 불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파월이 폴 볼커 전 연준 의장을 언급했다는 거.
네. 네.
그때 폴 볼커 같은 경우는 거의 20% 이상 금리 인상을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걸 가지고 아주 되게 불안하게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금 뭐 사실 우리가 0.5% 정도 올리는 거는 이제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지금 새롭게 나온 얘기가 방금 말씀하신 이제 폴 볼커 얘기가 갑자기 나오면서, 그때 미국이 당시엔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오일 쇼크가 터질 때라서 미국은 결국엔 이제 경기를 희생해 버렸어요. 이제 경기는 일단은 뒤로 물러놓고 일단 물가 무조건 잡아야 되겠다. 그래서 그 물가 잡는 구간에 미국도 고통을 많이 받았죠. 뭐 중소기업들이 엄청나게 부도가 나고 굉장히 경제적으로 안 좋았는데 금리를 20% 올렸다는 건 정말 뭐 살인적인 거죠, 사실은. 근데 결국 그게 이제 레이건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이제 그 물가가 잡혔어요, 실제로는. 그래서 이제 지금 그때 버금갈 정도로 물가 상승률이 너무 높다 보니까 꼭 그렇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이제 폴 볼커를 약간 이제 좀 언급을 한 거죠. 어쨌든 지금 물가를 좀 잡겠다는 게 우선순위다라고 이제 간접적으로 좀 언급을 했고, 이 부분이 아, 결국 경기를 좀 희생하겠구나. 그러니까 시장 참가자들은 좀 전쟁이나 중국 셧다운 이런 것들 때문에 좀 경기도 챙겨주지 않을까 약간 좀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보다는 어쨌든 좀 미국은 물가에 완전히 좀 방점을 두고 금리 인상을 더 가속할 거라는 그런 우려감들이 커지는 것 같고요. 또 지금 불라드 총재가 제일 뭐 연준에서 유명하신 분이죠. 뭐 근데 네, 매파로 정말 유명한데 올해 연말까지 금리를 3.5%까지 올려야 된다.
그렇죠. 매파로.
그러려면 한 번에 0.75%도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0.25가 아니라 그냥 이제 뭐 빅 스텝을 넘어서 정말 엄청난 뭐 자이언트 스텝까지 좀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0.75% 지금 실제로 금리 인상 확률이 지금 6월 같은 경우가 뭐 거의 90%까지 올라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0.75%, 근데 여기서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러다가 지금 0.75%를 뭐 6월, 7월에도 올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50, 그러니까 50bp죠. 0.5% 올리는 건 이제 뭐 그냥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0.5%에서 0.75% 요 사이에서 어쨌든 금리 인상은 좀 가속화되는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장은 어쨌든 0.5%까지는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데 0.75%는 사실은 굉장한 그 긴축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이 과연 이걸 견뎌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니까 미국에서 그동안은 미국 시장도 보시면 금리가 오르니까 성장주는 안 좋았잖아요. 근데 가치주도 다 폭락을 해버렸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금리를 올려버리면 이제 미국 경기는 둔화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가치주가 폭락을 하고 실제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꺾여버렸어요. 금리를 더 올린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경기를 반영하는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아, 미국 경기가 꺾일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이제 우려감들이 결국엔 또 작용을 했고, 또 미국 시장에서 지난 금요일 날 가장 많이 빠진 기업 중에 하나가 갭이거든요.
네.
갭이 이제 대표적인 의류회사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회사가 17%가 빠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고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이제 가격 전가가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인건비나 이런 뭐 아니면 뭐 물류비라든가 여러 가지 각종 뭐 자재비라든가 이런 것들, 원자재 비용 이런 것들은 올라가는데 결국 가격 전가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소비가 지금 이렇게 되면 둔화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식료품비를 아끼긴 어려워요. 그 다음에 휘발유 가격, 내가 좀 운전을 덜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옷은 좀 나중에 좀 가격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자 이래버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비를 일부 줄여버릴 수가 있죠. 그런 이제 의류나 자동차라는. 근데 그런 갭에서 그런 발언이 나오다 보니까 아, 일단 실제 소비까지 문제가 생기겠구나, 이런 이제 여파가 미국 증시를 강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제 금요일 날 있었던 미국 증시의 급락은 일단 긴축에서 모든 게 시작이 됐지만 시장이 제일 우려하는 거는 긴축을 통한 물가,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물가는 올라가는데 긴축을 해서 뭐 물가를 잡으면 다행인데 물가를 잡는 걸 떠나서라도 이게 경기까지 영향을 주고 또 갭의 발표에서처럼 아, 진짜 이제 소비까지 완전히 꺾이겠구나, 이 공포감이 미국 시장을 완전히 지배를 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국엔 다 작용을 하면서 미국 시장을 좀 압박한 요인이 아니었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또 혹은 기대하고 있는 것은 이것이 계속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이냐.
네네.
뭐 차트상으로는 나스닥의 추가 하락을 보는 분들이 많기는 하더라고요.
네, 지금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 지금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요. 지난 언제죠? 지난 이제 그 3월달 저점이죠. 이 레벨까지 지금 거의 다 내려왔어요. 그래서 나스닥은 잘못하면 이거 깨지 않을까 하는 우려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고 추세 자체 이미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중바닥을 형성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나스닥의 기술주들이 힘을 못 쓰는 상황이고, 사실 미국의 기술주들이 힘을 못 쓰는 건 뭐 금리가 가장 크겠죠.
그렇죠.
금리 인상도 있는데 생각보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의 성장이 잘 안 나와요. 무슨 얘기냐면 엔비디아도 요새 뭐 GPU 수요 준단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얼마 전에 넷플릭스는 구독자 수가 감소하는 충격적인 뭐 그런 데이터가 나와버렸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성장주들의 급락은 단지 금리뿐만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까지 이게 나오다 보니까 주가에 악영향을 주고 있고, 사실 미국의 이 나스닥 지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난 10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올랐거든요. 지금 보시면 2000 언제죠? 2011년 이때만 해도 지수가 한 3000포인트 할 때였는데 한 5배 정도 올랐잖아요. 5, 6배. 그 정도로 많이 올랐는데 이 배경에는 결국에 이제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디플레 시대였어요. 물가가 이렇게 높지도 않았고 아마존 효과라 그러죠.
그렇죠.
아마존 때문에 물가가 오르기도 어렵고 디플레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오죽하면은 연준 의장 위원들이 항상 했던 얘기가 인플레 계속 해야 된다. 2.5%까지 어쨌든 물가 상승을 이끌어내야 된다. 그때는 워낙 물가가 낮을 때여가지고 물가가 안 오르는 걸 되게 걱정할 때였어요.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풀었고, 그 푼 돈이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금리가 낮으니까 성장주로 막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때 성장주들은 돈을 벌던 성장주가 아니죠. 그러니까 좋죠. 성장주 입장에서 돈은 아직은 못 벌지만 풍부하게 돈을 확보하기가 너무 좋은 거죠. 왜냐하면 금리가 낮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컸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물론 이제 언택트 수요가 좀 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그 전부터 미국 같은 경우도 온라인 비즈니스가 굉장히 커졌잖아요. 그 대표 기업이 아마존도 있었고 뭐 넷플릭스 그런 기업들, 애플도 이제 앱스토어 같은 거, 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니까 미국을 이끌었던 이런 대표 기업들이 이 혁신을 통해서 온라인 시대의 주인공이 된 거죠. 모든 이제 플랫폼을 다 독점을 해버렸잖아요. 근데 그게 정점이 코로나 때죠.
그렇죠.
코로나 때 이게 빵 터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에 있으니까 이제 플랫폼 이용하고 유튜브 보고, 그러니까 거기에 유동성은 더 부풀었잖아요. 돈을 안 풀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overshooting해서 거품이 생겨버린 거죠. 근데 지금은 이 모든 공식이 깨져버렸잖아요. 금리 오르죠. 지금 이제 오프라인으로 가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집에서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고 실제 그런 데이터들이 넷플릭스를 통해서 딱 눈으로 나오는 거죠. 어? 진짜 사람들이 이제 시청 시간도 주네. 가입자가 주네. 거기에 또 물가까지 오르니까 굳이 우리가 OTT 봐야 돼? 좀 줄이자. 나중에 보자. 밖에 나가자. 이런 이제 분위기가 형성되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완전히 180도 뒤바뀌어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나스닥이 제가 뭐 차트 가지고 여기가 바닥입니다, 이걸 논할 단계는 아니고, 분명한 거는 미국의 나스닥이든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주가가 좀 안정감을 찾기 위해선 결국엔 이 모든 게 결국엔 물가로 지금 이루어진 거잖아요. 물가가 그냥 가장 큰 원인은, 그래서 물가가 좀 안정화될 때까지 미국의 나스닥도 좀 변동성 확대될 수밖에 없다.
그렇죠.
다만 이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이미 좀 그전부터 많이 빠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낙폭은 좀 제한적이지만 나스닥은 사실은 너무나 그동안 많이 달렸기 때문에 한국 증시에 비해서는 당분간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미국이 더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815 머니톡 시청자 여러분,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염승환 이사입니다. 2022년도 주식시장 전망과 투자 방향이 담긴 요약집을 제가 직접 작성하였으니 새로운 투자를 준비하시는 마음으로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신규 발간된 2022 트렌드 요약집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약집은 이베스트 투자증권 계좌를 처음 만드신 신규 고객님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계좌 개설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이베스트 모바일 앱을 설치하신 후 다이렉트 계좌 개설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계좌 개설 시 개설점은 반드시 다이렉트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코드란에 815를 입력하시면 이벤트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벤트 신청 고객님께는 요약집뿐만이 아니라 주식 투자 시 바로 사용 가능한 주식상품권 5,000원권도 저희가 입금해 드리니 참여하셔서 혜택 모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주식시장 전망과 메가트렌드 산업 내용, 주식 트렌드 요약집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변동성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그 사실 지금 일시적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오를 거야라는 전제가 있을 때 변동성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걸 변동성으로 본다고 하면 아마 이 힘든 구간을 그래도 좀 견딜 수 있을 텐데, 아, 이게 과연 고점을 회복할 수 있을까?
네.
내가 산 가격 찾을 수 있을까? 이걸 걱정하는 분들, 계속해서 하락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두려울 거란 말이죠.
두렵죠, 지금.
그러니까 이제 파월이 아까 얘기했던 그 폴 볼커까지 언급했던, 그러니까 경기를 죽이더라도 인플레이션을 잡겠다.
예.
이 의지가 표명이 되는 순간, 그러니까 실행으로 옮겨지는 순간 이제 끝나는 거 아니냐.
네. 근데 이제 주가는 되게 재밌는 게, 뭐 재밌다는 표현이 그런데 그냥 그걸 다 미리 최악의 경우를요, 그냥 반영을 해버려요. 미리 선반영을. 그래서 지금 뭐 설사 그렇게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더라도 우리 지금 이제 0.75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오늘 제가 아침에, 그러니까 월요일 날 아침에 나온 그 외신 보도를 좀 봤는데 연준 위원들은 사실 0.75까지 생각은 안 하고 있대요. 네, 시장의 생각이지 연준 위원들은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생각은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것도 사실 사람들이 100% 믿을 수는 없죠. 왜냐하면 그동안 연준이 하는 걸 보면 안심을 했는데 실제로는 지금 발언하는 거나 보면은 굉장히 공격적이잖아요. 그래서 0.75까지도 생각을 하니까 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어쨌든 그걸 하더라도 지금 시장은 그걸 반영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막상 했을 때는 오히려 주가가 rebounding 할 수도 있어요. 항상 그렇지만 예상이라는 거는 먼저 반영을 해버리니까. 근데 다만 제가 걱정하는 건 이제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긴축을 할 수밖에 없는 구도고, 아까 말씀드린 넷플릭스의 그런 충격, 또 오프라인 경제가 당분간 활성화되겠죠. 이런 구간에서 결국엔 고밸류 기업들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난 10년간 너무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건 나스닥이 다시 전고점 간다. 갈 수는 있겠지만 언젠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 과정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거는 나스닥도 이제 뭐 나스닥 불패니까 나스닥 급락할 때 샀으면 무조건, 과거엔 진짜 맞았어요. 급락할 때 사면 항상 수익을 줬어요. 근데 그게 계속 맞으리란 보장은 못합니다. 지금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거는 나스닥 안에서도 저는 옥석 가리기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투자자라면 애플 같은 거 그냥 버틸 것 같아요. 왜냐면 애플은 약간 코카콜라형 기업이잖아요. 필수 소비재예요, 아이폰은.
음,
사실은 그 인플레 헤지도 가능합니다. 이제 왜냐면 물가 오르면 그냥 더 가격 인상해서 그래도 살 사람은 사요.
그렇죠.
왜냐 아이폰을 안 쓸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음식료 먹는 것처럼 스마트폰 없이 우리가 어떻게 생활을 하겠어요. 근데 그런 건데 넷플릭스는 좀 불리하다는 거죠. 넷플릭스는 필수 소비재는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주가는 싸졌지만 넷플릭스가 가입자가 다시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환경에서도 아무리 고밸류 기업이라 하더라도 갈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되고 브랜드 가치가 뛰어나고 이런 기업들은 결국에 회복이 되겠지만 그게 아닌 기업들, 경쟁이 또 너무 치열하거나 이런 기업들은 굉장히 어려움에 노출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나스닥이니까 어이 빅테크 옛날에 유명했던 기업 아니야. 난 버틸 거야. 이 논리는 이제는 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 안에서도 진짜 선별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러한 논리가 이제 한국 시장에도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내가 들고 있는 주식이 과연 오를 수 있는 주식이냐 아니면 더 많이 빠질 수 있는 주식이냐 요걸 이제 분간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 성장주의 어떤 그 폭락, 이게 결국 네이버라든가 카카오라든가 이런 작년에 아주 좋았던 주식들, 우리 플랫폼 주식들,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좀 뭔가 이 시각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실적 발표 후에 지금 네이버 주가가 계속 미끄러지고 있죠.
네, 맞습니다.
이 이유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시장의 그 참가자들의 이제 잣대가 굉장히 가혹해요. 이제 성장주, 너네 성장을 하는데 작년만 해도 용인을 해주죠. 왜? 그 유동성이 풍부하니까. 그래서 고밸류를 받아도 그리고 지금 약간 성장이 둔화되는 약간 미스가 나와도 이건 일시적이야. 지금 괜찮아. 어차피 여기는 투자도 많이 하고 성장도 하니까 우리가 인정해주자. 이 분위기가 작년엔 강했는데 올해 들어와선 분위기가 바뀌었죠. 왜냐, 금리가 올라가고 환경이 되게 가혹해졌고요.
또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네이버나 카카오도 일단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지금 reopening에 오히려 반대로 봤을 때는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업종이고, 지난 몇 년간 또 좋았잖아요.
네.
사실 카카오만 해도 5, 6배 주가가 2년 만에 이렇게 오를 정도로 퍼포먼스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런 주가 상승을 정당화할 수 있는 뭔가 지속적인 성장성, 거기에 이제는 수익까지 보여달라는 거예요.
음.
이제 너네가 언제까지 뭐 그냥 고value만 받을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수익성을 증명해달라. 이 시험대에 놓였는데 좀 안타깝게도 네이버가 그걸 증명을 못 해줬어요. 무슨 얘기냐, 이번에 네이버가 실적 발표를 좀 했는데 매출액 뭐 증가는 하긴 했는데 뭐 이익도 물론 증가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였냐면 시장이 기대한 거에 못 미쳤어요.
음.
이익 같은 경우는 4.5% 증가했는데 기대치를 12%나 하회를 했고 매출액도 5% 정도 기대보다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은 했는데 시장이 원하는 그 눈높이에는 이제 턱없이 모자랐던 거죠. 그리고 이 회사 주력이 어쨌든 이제 검색 광고 쪽이잖아요. 검색 광고 좋아요. 좋은데 나머지 사업부가 좀 안 좋았습니다. 그 커머스, 이제 특히 전자상거래가 성장을 했는데 사람들 눈높이가 있잖아요.
음.
그거 이제 못 미쳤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이제 점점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오프라인 쪽으로 이제 가잖아요.
그렇죠.
그게 좀 영향을 일부 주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여주고, 근데 가장 핵심은 그거 같아요. 여기도 그러니까 네이버나 카카오 모든 게 마찬가지인데 옛날에는 네이버 카카오가 굉장히 고마진 비즈니스였던 게 뭐냐면 이 회사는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원재료 비용이 거의 안 들어가잖아요. 소프트웨어를 하니까.
음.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 분석을 해보면 전형적인 고정비용 사업이에요. 인건비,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판매관리비라고 하잖아요. 판관비는 고정돼요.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운영을 할 때 인건비라든가 마케팅비, 뭐 광고비, 임대료 이런 거는 뭐 매년 매분기 좀 이렇게 유지가 되잖아요. 비슷비슷하게. 그럼 뭐죠? 매출만 딱 띄워주면 이익은 그냥 쭉 늘어나는 그런 이제 기업들인데, 이번에 재무제표를 봤더니 뭐가 문제였냐면 이 판관비가요 갑자기 위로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그 이유가 인건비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워낙 지금 프로그래머들에 대한 인건비가 막 천정부지로 막 올라간다면서요?
근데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은 성장은 하긴 하는데 이 판관비 비중이 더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영업마진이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뛰어넘으면 그만큼의 매출 성장이 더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러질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인건비가 한번 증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인건비는 음식료랑 비슷해요. 한번 올리면 떨어지는 법은 없어요.
음.
어떻게 올려줬는데 다시 낮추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는 지금 너무 급격히 올라갔고, 그리고 인건비만 올라간 게 아니라 광고비까지 올라갔어요. 마케팅도 많이 한대요. 이번에 최수연 대표가 새로 선임이 됐지만 네이버의 전략이 뭐냐면 그 IR에서 물어봤나 보더라고요. 그 애널리스트들이 수익성이 우선이냐 매출 성장이 우선이냐.
음.
매출 성장이라.
우리는 수익성보다 일단 매출 성장, 점유율 경쟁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약간의 이익을 희생하겠다는 거죠. 그 이면에 뭐냐면 마케팅 더 하겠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그럼 인건비 오르죠, 마케팅 비용 오르죠. 근데 매출은 그만큼 더 나와주면 다행인데 그 눈높이에 못 맞추면 마진이 주니까. 그럼 이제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아, 네이버 수익성이 예전 같진 않겠구나. 올해만큼은. 뭐 내년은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눈높이가 이제 점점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기대했던 걸 못 미치니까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에 환경도 불리하죠. 금리 오르죠. 이런 환경들도 되게 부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네이버가 실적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지금 보니까 그 얼마였죠? 30만 원 깨진 것 같더라고요. 저 보니까. 그래서 네이버의 주가 상승은 좀 여러 가지 뭐 내용들은 있겠지만, 예, 지금 보시면 이번에 지금 30만 원 깨버렸거든요. 이게 전저점 신저가를 기록한 게,
그러니까 신저가 기분 나쁜 거잖아요. 이게 계속 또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니까.
예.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빠진 게 아니라 뭐 시장이 안 좋아서도 있지만 이 네이버에 대한 이제 우려죠. 예, 올해 수익성은 좀 기대하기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그런 우려감들이 지금 녹아들고 있다. 마치 그러니까 미국의 나스닥처럼 한국의 네이버, 카카오 좀 안 좋은데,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실적만 보고는 좀 안 좋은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저는 좀 보유를 하는 게 더 맞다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가가 많이 빠진 것도 있는데 모든 내용이 나쁜 건 아니에요. 이 회사가 지금 가장 많이 키우는 사업부가 콘텐츠 사업입니다.
그렇죠.
아시겠지만 웹툰, 뭐 드라마 IP라든가 이런 거 제휴를 하잖아요.
웹툰.
근데 이번 1분기에서 이건 너무 고무적이에요. 콘텐츠 매출액이요, 무려 66%나 급증을 했습니다. 웹툰이 80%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핵심적인 사업부, 지금 키우는 사업부는 아직 잘하고 있어요. 이거, 예, 그러니까 콘텐츠를 굉장히 키우려고 그래요.
성장이 남았다.
뭐 제페토, 웹툰 이런 비즈니스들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흠잡을 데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최수연 대표가 얘기했던 것도 뭐냐면 해외 쪽 비즈니스 강화하겠다. 해외 쪽은 아직 뭐 결과 나와봐야 되겠지만 일본이나 동남아 같은 데서도 웹툰, 전자상거래, 핀테크 이런 걸 조금 활성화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성과는 하반기 돼봐야 결론이 나오겠죠. 근데 해외 쪽에서 기대보다 잘한다 이러면 또 네이버의 가치는 올라갈 수 있고요. 지금 현재 PER이 32배인데 네이버가 30배까지 떨어졌으면 그렇게 비싸다고 보긴 좀 어렵거든요. 네이버가 항상 40배, 50배 퍼 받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종합해보면 결국 상반기까지 주가 상승은 힘들겠지만 핵심적인 컨텐츠는 잘하고 있고 value도 낮아졌기 때문에 하반기를 좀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은 조금 좀 인내심이 필요한 그런 구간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이버가 사실 우리 카카오 대비 훨씬 더 valuation이 낮다.
낮죠. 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이버가 이 정도라면 카카오 실적은 아직 안 나왔지만 카카오도 상당히 흐름이 걱정이 되기는 해요.
그러니까 카카오도 지금 그 가장 큰 우려는 인건비예요. 사실 카카오가 불을 지펴놨거든요. 작년에 인건비를 올려버렸어요. 그러니까 개발자들.
그렇죠.
근데 그 반대급부로 지금은 이제 이 개발자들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모든 그 IT 업계에 개발자 인건비 부담이 좀 가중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 성장성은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카카오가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뭐 얘기들도 뭐 제가 과거에 이제 보고서를 봤을 때는 좀 기억이 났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 아직 실적 발표는 안 했잖아요. 근데 이제 1분기 매출액 같은 경우도 작년 1분기보다는 작년 1분기에 1조 2천억 벌었거든요. 매출액이. 이번에 예상이 1조 7천억이에요. 그러니까 네이버보다 훨씬 좀 매출 성장 훨씬 높은 편이고, 예.
실적은 좋다.
다만 영업이익은 그렇게 크게 성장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비슷해요. 매출 성장은 카카오가 좀 우위에 있는 건 맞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카카오도 작년에 1,500억, 올해 1분기가 1,700억이면 한 요거는 10% 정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매출 성장은 크게 지금 못, 그러니까 영업이익 성장은 못 나오는데 결국 대동소이합니다.
그렇죠.
왜? 비용이 증가하는 거죠. 인건비라든가. 그래서 이번 카카오의 실적 발표 봐야 되겠지만 인건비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비용 부담을 앞으로 어떻게 극복할지가 저는 좀 관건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양사 모두 다 비용 부담을 어떻게 해소할지가 지금 가장 큰 좀 난제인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투자하시는 분들 관점에서는 계속해서 이 실적, 그다음에 성장성이 계속 담보될 것이냐, 이거를 좀 지켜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